안녕하세요, 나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새로 방 구조를 바꾸려고 하거든요. 지금 여기 사진에 있는 모습처럼 구조를 바꾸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지금 방 상태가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좀 더럽거든요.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. 그래서 이 방 구조를 바꿀 겁니다. 일단 택배가 와서 택배를 뜯어주도록 할게요. 막 가구나 그런 새, 음, 큰 물건들은 사지 않았고, 그냥 말고 소품이랑 그런 것만 구매를 했습니다. 막 엄청 많이 구매한 것도 아니고. 아, 이거는 패브릭 포스터. 샀어요. 비숑이에요. 그냥 정리할 수 있는 용품들을 몇 개 샀습니다. 지금 얼추 배치는 다 끝냈고요. 이제 정리를 해야 합니다. 되게 더러워요. 다 와서 다시 뜯고 시작할게요. 정리? 해야 되나? 화장품 진열대 이런 겁니다. 뽑는 거예요. 음, 생각보다 크네요. 이 안에를 이제 옷을 넣어줄 거예요. 이렇게 마쳤습니다. 지금 화장대가 엄청 더럽거든요. 그래서 이제 화장대를 청소를 해줄 겁니다. 완전 더러워요, 진짜.
이렇게 화장대는 정리가 모두 끝났습니다. 하지만 아직 이만큼 <laughs> 남아있죠. 제가, 여러분, 제가 방금 전에 여기다가 뭐를 깨트려서 엄마한테 혼나고 치웠어요. 왜? 아, 또 왔어요. 이게 마지막 택배예요. 기대하던 건데 조금 얘도 패브릭 포스터거든요. 근데 엄청 귀여운 오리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. 나이스인데? 이게 완전 귀여워요. 이따가 설치하고 보여드릴게요. 요, 요 화장대에 있는 거울을 다 패브릭 포스터로 가릴 겁니다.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. 지금 이쪽은 정리를 거의 다 마친 상태고 여기가 아직 되게 지저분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여기를 치워줄 겁니다. 아까 저기 커튼으로 못 썼던 패브릭 포스터를 저기다가 벽에다가 걸었습니다.